할게요. 일단 우리가 첫 번째 따야 될 엠블럼은 달콤새콤입니다. 달콤새콤. 광장에서는 달콤새콤만 따면 돼요. 레이서 라이선스, 달콤새콤, NPC 사자후 이렇게 4개. 이렇게 4개. 아, 홍산하다! 아, 홍산하야! 아, 홍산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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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다 빌었어, 홍산아! 홍산아! 다 빌었어, 홍산하면 돼. <laughs> 홍산하다! 아, 홍산하다! 아, 홍산하다! 아, 홍산하다! <laughs> 됐어! 다 빌었어! 홍산아가 최고야! 아시는 분들 여기다 한번 채 좀 한번 쳐주세요. 채팅 좀. 그냥 돌아다니면 된다고, 여기서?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는 거야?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는 거야, 그냥? 10분 동안 여기 있으면 된다고? 10분 동안 여기서 그냥 뭐, 둥글게 둥글게 뭐, 돌아라 카페 10바퀴? 뭐 그렇게 하면 되는 건가? 돌아라 카페 12바퀴 뭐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, 이거? 진짜 카페 12바퀴 돌면 이거 엠블럼 따지나? 된 거구나. 아, 님들 그거 한번 해볼까요? 내가 개신기한 버그 하나 하는데 이쪽으로 와봐요, 잠깐. 이거 되네, 이거 아직 되네. 이거. 라이딩 이거 버그. 여기요, 여기요, 저기요. 진로 변경하지 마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<laughs> 진로 변경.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던데, 진짜. 오, 씨. <laughs> 진짜 온종이다, 이거. 아, 42.195km를 실제로 해서 경험하는 중입니다. 야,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? 박스 있었어? 이런 거? 이런 거 있었어요? 잠깐만. 이런 게 있었어? 이거 박스 뭐야? 박스? 스킨 액션이에요, 저거? 레드팀 분들 다 잠수하시면 됩니다. 레드팀 분들 다 잠수해주세요, 지금. 야, 우리만, 레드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 오케이. 오, 야, 여러분들 그래도, 착하시다. 진짜, <laughs> 나쁜 사람들은 이거, 아, 저도 딸 거예요! 하고서 이렇게 딱 하시는 분들 있는데, 아, 여러분들 너무 착하세요. 아, 내가, 메딕만 해야 된다고? 미쳐. 아니, 아, 평주, 아, 메딕만 해야 돼? 안 해도 된다고? 잠깐만. 이게 뭐지? 메딕만 해야 돼요. 메딕만 안 해도 돼요. 뭐지? 메딕만 해야 되는 건가? 잠깐만. 메딕만 해야 되는 거라고? 뭐가 이상한데? 잠시만. 잠깐만. 왜 여기서 맞아요, 아니에요, 맞아요, 아니에요. 이상한데 뭔가? 메딕만 해야 된다고? 설마 비열한 어서비스 놈들이 메딕만 하라고 해가지고 진짜 그런 건 아니겠지? 피부사 아드레날린? 피부사 아드레날린. 근데 내가 진짜 아드레날린 진짜 하다가 진짜 엄청 빡쳐가지고 분명히 나 폭주를 다 안 죽이고 3라운드를 개고생해서 깼어요. 엠블럼을 안 줘. 그지 같은 놈들. 아, 일단 잠깐만 한번 나갔다 올게. 한번 나갔다 옵시다. 잠깐. 안 될 거야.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면 안 될 거야. 안 되는 거야 아마도. 에이씨, 에이, 아우 속았네, 씨, 에이씨, 에이씨. 네, 여러분한테 엄청 다 속았다. 아이씨, 에이씨. 유명인 효과라 가지고 또 나만 잡을 수도 있어, 얘네들이. 봐봐, 나만 잡잖아, 지금. 봐봐, 나만 잡잖아. <laughs> 나만 잡고 있어, 다. 아, 무서워. 잠깐만. 잠시만. 아, 앞에서, 아, 씨, 왜 저기 있는 거야. 잠깐만, 느낌 너무 안 좋아. 이거, 왜 여기 그냥 가만, 어? 스탯 주작을 하라고 나보고? 근데 이거 뒤에 계신 분들이 안 도와줄 것 같은데. 아, 봐봐, 안 도와주잖아. 봐봐, 안 도와주잖아. <laughs> 안 도와주잖아. 얘기했지? 뒤에 있는 분은 절대 안 도와준다고.